맥, 극상근.
인맥은 극상근, 여기는 이제 손바닥 위치를 중요하고요.
극상근?
우리 안쪽에 치골 쪽으로 가게, 아니, 힘 빼세요. 요 라인으로 내가 밀어서 검사를 할 거고요. 이렇게 대셔도 되고, 이 인맥은 굳이 안 대도 돼요. 자, 버텨보세요. 힘. 그 다음에 동맥은
동맥, 대원근.
열중샷 자세죠. 근데 이제 열중샷을 골반에다 대면 안 되고요. 허리 쪽에 대고 팔꿈치로 저의 팔을 눌러보세요. 누르세요. 팔꿈치로. 이렇게 해서 올려보는 거예요.
오케이.
내가 힘으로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팔꿈치로 눌러보세요 하고, 아, 충분히 버티는지 안 버티는지 확인하는 거죠.
네.
조금 약해요.
위, 대흉근 쇄골지.
그 다음에 대흉근 위는 팔꿈치를 반드시, 자, 여기 중요한 거, 엄지손가락이 밑으로 내가 이렇게 틀은 거랑, 자, 요렇게 할 때도 안 되고요. 요 어깨가 안정감이 좀 있으셔야 돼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팔꿈치 펴고 어깨가 안정감이 있게 한 다음에 요 상태에서, 자, 이렇게 힘 빼세요. 이런 방향으로 내릴 거예요. 여기서부터 버티세요. 자, 힘. 네, 둘, 셋. 버티면 오케이.
오케이. 다음 비장, 광배근.
그 다음에 비장 광배근은 손등이 재봉선에 딱 붙게 하고 팔꿈치도 몸 안에 딱 붙게 한 상태에서 힘 빼세요. 바로 여는 것이 아니라 약간 위쪽으로 당겨서 올리는 거예요. 그 방향으로. 자, 버텨보세요. 힘. 네, 이거 약하네요. 자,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버텨보세요. 힘. 네, 이쪽은 괜찮은데 이쪽은 약해요.
심장, 견갑하근.
심장은 견갑 하근이에요.
하근.
팔꿈치를 이렇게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 팔씨름하는 것처럼, 자, 이렇게 돌릴 테니까 여기서부터 팔씨름하듯이 버텨보세요. 자, 힘. 그쵸. 이것도 약하네요.
오케이. 소장, 대퇴직근.
그리고 소장은 대퇴직근이에요. 무릎을 90도로 올린 상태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밖으로 보면 불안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딱 90도로 안정되게 한 다음에 들고 계세요. 다리 들고 계세요. 들고 계세요. 그래서 손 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나는 누르고 얘도 누르고 이렇게. 자, 버텨보세요. 힘. 아, 생각보다 약하네.
네. 방광, 비골근.
방광은 추워서 여러분. 자, 발목을 그냥 여기서 이렇게 당기셔도 되고, FM은 이렇게 이 상태에서 완전 올린 상태에서 힘 빼보세요. 자, 돌리는 거 이렇게 해서 나는 힘 빼보세요. 이런 방향으로 가는 거죠. 자, 버티세요. 힘.
네, 강하죠? 된 거죠.
네.
장요근인데 저기서는 대요근으로 나왔고 장골근 두 가지를 크게 장요근이라는데 올린 다음에 약간 벌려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돌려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올린 다음에 다리 들고 계세요. 그 다음에 난 위에서 눌러줄게요. 버티세요. 아, 이것도 약하고. 그거 장골근 같은 경우는 좀 더 낮은 각도에서 45도는 장요근, 장골근. 자, 힘. 요거는 세죠. 둘 중에 하나 셀 수 있어요. 힘. 요거는 약하죠. 그죠? 높이 들어서 약한 경우에는 허리가 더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낮게 들어서 안 좋은 거는 이 골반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거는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힘. 예. 떨어지죠.
네.
이렇게. 그렇죠. 안쪽으로 힘 빼보세요. 이 방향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세요. 근데 팔로 힘! 그럼 불안해요, 내가. 그러니까 잘 보세요. 힘. 몸을.
음.
예. 그렇죠? 힘. 이렇게. 여기 그 처음에 하신 분이 소원근을 가지고 치료를 한 일화가 첫 번째 일화예요. 그래서 소원근은 팔꿈치 아까 신장은 이렇게 시작했죠? 소원근은 붙여요. 그리고 똑같은 모양으로 해서 여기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자, 버텨보세요. 바깥쪽으로. 그렇죠. 네, 이렇게. 전상근에서 이 방향 힘 빼보세요. 이 방향으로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힘. 자, 이쪽도 자, 힘. 네, 담낭이 조금 약하네요. 그래서 담낭인데 AK에서는 슬와근이에요. 슬와근. 슬와근. 슬와근은 여기서 이렇게 해도 되고, 돌린 상태에서 다리를 돌아, 슬와근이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돌린 상태에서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돌려보세요. 아니, 여긴 돌리지 마시고 무릎. 자, 제가 돌릴 테니까 힘 줘보세요. 힘. 예, 바깥 힘 빼보세요. 요렇게 요 방향으로. AK 우리 위장은 이렇게 해서 밑으로 내렸죠. 간은 위로 올리면 돼요. 예, 위로 반대로.
아,
예. 어디에요? 간은 흉골지.
흉골지.
흉골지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직이 아니라 힘 빼세요. 약간 요 바깥쪽으로 해주시면 돼요.
치치해서.
버티세요. 힘. 네, 요게 간이에요. 그 다음에 해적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하나는 우리 인맥을 이렇게 했을 때 요거 기억나시죠? 인맥.
네.
그걸 조금 확장할게요. 여기까지.
아,
그래서 손으로 해서 손날이 어디로 가냐? 차례째에서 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자, 버텨보세요.
음,
힘, 힘.
그러니까 환자들한테, 우리 환자들한테 이 방향을 제시를 일단 해주셔야 돼요. 자, 저는 이런 방향으로 누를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안 내려가게 버티세요. 힘. 네. 네, 이렇게. 또 하나는, 폐는 전거근이거든요. 전거근. 전거근이 이렇게 견갑골을 잡고 있어요. 그럼 전거근이 불안정하면 scapula wing이라고, scapula 이렇게 뜨는 게 있어요. 뒤에서 보면 scapula 이렇게 뜨는 게 있어요. 그러면 전거근이 약한 거예요. 그러면 전거근이 약해서 자극을 하면 견갑골이 흔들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직으로 올린 상태에서 이 견갑골 하연, 이렇게 세모인데 하연을 이렇게 잡아요. 들고 상태에서 잡고 대고 있는 거예요. 눌러보는 거예요. 힘. 제가 누를 테니까 위로 버티세요. 힘.
음.
이렇게 하면 하연이 당연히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럼 약한 거예요. 왜냐면 전거근이 견갑골을 잡고 있는 근육이고 전거근이 약하니까 견갑골도 불안정한 거죠. 그래서 들고 계시고, 자, 누를 테니까 버티세요. 힘. 그랬더니, 네. 밖으로 좀 연 상태에서 아까는 우리 심장은 요 방향이었죠. 들어서 안쪽으로 마는 거예요. 말아서 그대로 붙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자, 버티세요. 힘. 네, 약하고. 자, 힘. 이쪽 강하고. 다시. 심장은 들어서 바깥쪽으로 외회전하는 거고, 그리고 대장은 내회전 해서 안쪽으로. 신장은 외회전해서 바깥쪽으로. 그게 달라요. 심포는 들지 않은 상태에서 안으로 그냥. 네, 여기까지. 아니요, 아니요. 올릴게요. 배꼽을 찾으세요. 그리고 이 전장장골극이라고 툭 튀어나온 데 있어요.
네,
그 대각선을 선을 일단 그어요.
네, 네.
선을 그어서 정중간.
아,
근데 사람마다 좀 달라요. 그러면 사람마다 다르다는 건 이 위에도 있지 않고 거의 밑에 쪽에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음,
그래서 중간에서 만약에 제가 얘기하는 그게 없으면 이렇게 밑으로 살짝 살짝 내려서 찾아보셔야 돼요.
음,
어떤 느낌이냐면 요 새끼손가락 위를 이렇게 만지는 느낌.
아,
약간 뭔가 딱 이제 우리 뭔가 만져지는 느낌인데 한 요 정도 느낌이에요. 때로 어떤 사람들은 뭐 이렇게 두께가 다를 수는 있지만 하여튼 대략 요 정도 느낌. 그러면 배꼽에서 중간,
거의 중간 해안가 거의 중간.
네, 요거 요 아프죠? 네, 여기 회전간. 네, 여기는 약간 왜냐면 중간에서 약간 밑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밑이가 아니라 이렇게 밑이에요.
만져봐도 돼요?
Makes you wonder.